구약에 있는 성경 에스더는 페르시아라는 나라에 포로로 잡혀가서 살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예요. 페르시아의 왕 아하수에로는 인도에서부터 이집트까지 127개나 되는 지방을 다스리고 있었는데요. 이 모두를 다스리는 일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하수에로는 왕위에 오른 지 3년이 지나서야 나라를 안정적으로 만들 수 있었다고 해요. 오늘의 이야기는 이러한 배경에서 시작되는데요. 왕은 모처럼 찾아온 평화의 기쁨이 어찌나 컸는지 온 나라에서 무려 6개월 동안이나 잔치를 열었다고 하죠. 잔치가 끝났을 때는 수도에 사는 시민들을 위해서 또 한 번 7일의 잔치를 더 베풀었어요. 특별히 왕의 정원에서 말이에요. 드디어 잔치의 마지막 순서가 벌어지는데요. 왕은 백성들에게 금 술잔을 나눠주면서 많이 마시고 싶은 사람은 많이 마시고 적게 마시고 싶은 사람은 적게 마시라고 말해요. 왕은 자신이 잔치를 베풀지만 백성들이 억지로 참여하게 하고 싶진 않았던 거죠. 그런데 술을 많이 마신 왕은 빛나는 미모를 자랑하는 왕비를 불러서 백성들과 신하들에게 자랑하고 싶었어요. 아하수에로 왕이 7명이나 되는 신하를 보내어 왕비를 부르면서 사건은 시작되죠. 마침 왕비도 왕궁의 많은 여인들을 불러서 그들을 위한 잔치를 베풀고 있었는데요. 왕의 갑작스런 부름에 자존심이 상했나 봐요. 여자들끼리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상황에서 왕이 불렀다고 일어서는 일도 술 취한 남자들에게 자신을 보이는 일도 싫었던 거죠. 그래서 왕비는 왕의 부름에 가지 않겠다고 대답해요. 왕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백성들에게 술을 억지로 마시지 않게 했던 것처럼 왕비도 억지로 나오지 않게 했으면 좋으련만. 왕은 나라의 법학자 7명에게 이 일을 어떻게 해야 할지 물어봐요. 법학자들은 다시는 왕비가 왕에게 나오지 못하게 해야 한다고 못 박았어요. 이 일을 기회 삼아서 나라의 모든 사람들이 각 가정에서도 남편들의 나라의 말을 사용하게 해야 한다고 말했죠. 당시 페르시아는 나라가 컸던 만큼 여러 민족의 사람들이 결혼했고 각 가정에서는 엄마의 민족이 쓰던 언어를 사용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엄마가 아닌 아빠들이 사용하는 민족의 언어를 사용하자고 한 거예요.
결국 왕비는 폐위되었어요. 왕은 새로운 왕비를 맞이하게 되죠. 그런데 성경을 읽다 보면 이 이야기가 왜 성경에 있는지 알기 어려운 이야기들이 있는데요. 특히 에스더라는 성경이 그래요. 페르시아의 왕의 이야기가 우리 신앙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다니엘과 같은 기적의 이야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사야나 예레미야 같이 예언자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도 없죠. 에스더에는 페르시아라는 거대한 제국에서 포로로 살아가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안타까운 이야기만 있을 뿐이에요. 그런데요, 우리가 사는 세상도 어쩌면 에스더의 세상과 비슷할지도 모르겠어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의 이야기 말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위기의 상황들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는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속에서 살아가는 신앙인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은혜를 베푸시는지 앞으로 에스더 성경을 통해서 배워가기로 해요.